저는 이투스247학원 분당 임해점에서 2019년 윈터스쿨을 다녔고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에 진학하게 된 정혜은입니다.
이투스247학원 부천점에서 2년 동안 서머스쿨과 윈터스쿨을 다녔던 김태현이라고 합니다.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에 합격하여 입학하게 되었습니다.
이투스247학원 원주점에서 2019년 윈터스쿨에 다녔고 경희대학교 한의예과에 합격한 이예찬입니다.
학생이 능동적으로 자신만의 학습 시간표를 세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원할 때는 상담을 신청할 수도 있었습니다. 무조건적으로 학생을 학원의 스타일에 우겨넣는 것이 아니라 학생이 자신의 스타일대로 능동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 이투스247 학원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.
학원에 다니기 전 그 방학은 일찍 일어나봐야 10시에 일어나고 기본으로 핸드폰을 4시간 정도는 하고 있었는데 이투스247 학원에 다닌 이후부터는 수면 습관과 핸드폰 사용 습관들을 관리받으며 현명한 방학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자습을 무작정 오래 하는 것보다는 보다 정확하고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1대1 상담을 통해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아 개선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날마다 시행되는 1일 과제나 단어시험, 이투스 전국연합 모의고사 등을 통해 제가 부족한 부분을 확인하고 채워나갈 수 있어서 단기간에 최대한의 효율을 낼 수 있다는 점이 이투스247 학원의 최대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투스247 학원에는 담임 선생님이 계셔서 제 스케줄이나 학습량을 꼼꼼히 체크해 주셨습니다. 결론적으로 저는 이투스 247에 다니면서 수험생활을 버틸 수 있었던 학습 습관을 세울 수 있게 되었고 윈터스쿨을 고민하는 친구들에게 이투스247 학원의 윈터스쿨을 추천합니다.
능동적이고 체계적인 학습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습 방법을 익힘으로써 비방학 기간에도 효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투스247 학원에서 방학에만 포커스를 맞춘 것이 아닌 전체적인 학습 관리를 해주는 프로그램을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수능이 고민이어서 방학 동안 이투스247 학원에 다니게 되었는데요. 학교를 다니면서도 시간 개념이나 학습 관리가 몸에 배어서 일정한 패턴으로 학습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수능뿐만 아니라 내신과 같이 또 다른 걱정이 있는 분들도 저처럼 이투스247 학원을 통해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